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그 중국의 극동 지역에서 아주 희귀종으로 자라는 그 대나무가 있습니다. 이름은 모소 대나무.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나무는 씨를 뿌리고 사 년 동안 어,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밖에 어, 자라지 않는 그런 대나무입니다. 사 년 동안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그 정도밖에 자라지 않는데요. 그런데 사 년이 지나고 나면 오 년째부터는 하루에 삼 센티미터, 십, 여기 삼십 센티미터 정도, 이 정도의 키가 매일매일 이렇게 쭉쭉 자라고 그러는 그 아주 희귀종인데, 어, 육 주가 지나면 십오 미터가 쫙 키가, 키가 커져 있습니다. 그런데, 어, 이 대나무는 사 년 동안 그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사 년 동안 밑에서 다 열심히 뿌리 내리는 작업을 했던 것입니다. 음, 우리도 각 분야에서 열심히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나름대로 열심히 보이지 않게 매일매일 벽돌 쌓듯이 하나하나 지식도 쌓고 경험도 쌓고 이렇게 해서 그 훌륭하게, 어, 그 좋은, 좋은 사람으로 이렇게 우리 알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우리 여러분들도, 어, 뭔가를 할 때 지루하고 또 뭔가를 이렇게 성취하려고 계획을 세웠을 때, 어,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매일매일 수고하고 열심히 이렇게 모소대나무처럼 뿌리를 내는 작업을 한다면 여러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겠죠? 열심히 기-, 기대하면서 나름대로 자기 본인과 싸워서 열심히 좋은 결과, 우리 모소대나무의 그런 교훈을 삼아서 우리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합시다.